야씨, 세차 타월도 하나 없어가지고 이거 행주로다가. 자, 이거를 혹시 모르니까 하나 더 사놓을 걸 그랬나?
뭐? 자, 타월로 문질러.
좀 이 공기 들어가는 게 또 왜 이렇게 또 배기가 싫으냐?
당연하지, 그거야. 120 당연히.
그리고
ROK는 어디다 붙여야 돼? 거기다 붙여야 돼?
아, 이게 배가 커서 괜찮을 줄 알았는데 새벽에 그냥 막 출렁거려가지고, 아, 또 이렇게 큰 배도 처음 타보고 이렇게 오래 타고 가는 것도 멀리 가는 것도 처음이라 이게 괜찮을 줄 알았는데 엄청 출렁거려가지고, 아, 의외로 무섭더라고요. 제가 놀이기구 같은 것도 못 타거든요. 그래가지고 잠을 많이 설쳤어요. 많이 설쳤고, 지금 이제 6시가 다 돼가는데 일단 일본 땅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기다려, 잠깐만.
아, 별것도 아닌 게 다 그냥 와.
시작부터 역주행을 하고.
당황하게 만드네. 그러니까.
놀이동산인가 이거?
거기 유튜브에 많이 나오잖아.
봤는데 놀이동산 스타벅스도 있네. 핸드폰 좀 내려놓고 밥 먹을 땐 밥 먹어. 아, 나 우유 남으면 뚜껑 닫아놔.
도로를 우선 타고 휴게소에 들렸는데 옷 좀 갈아입고 재정비를 한 다음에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나도 먼저 갈아입어. 알아.
목적지는 오노미치고요. 히로시마 지나서 오노미치, 이게 뭐 히로시마 안에 그 속해 있는 동네인가 보더라고요. 거기를 일단 가서 그 관광을 조금 하고 그 점심을 먹고 그리고서 또 이제 이동을 해서 저녁 시간을 이제 히메지라는 곳에서 보낼 겁니다. 히메지라는 곳에서.
바다야, 너 와 이제.
그리고 히메지에서 이제 1박을 할 예정입니다. 너무 자기가 찍은 거를 보면은 내 얼굴이 너무 이상해. 아, 그 수염 안 잘랐네.
괜찮아 보이는데 내가 봤을 때.
아니, 각도가 이상한가? 너무 뭐 내가 그렇게 생겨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괜찮아. 귀여워.
귀엽기는.
귀여워.
어휴. 아, 피곤하다 진짜.
나도 피곤해. 자기 때문에 잠을 못 잤어.
나 너무 무서웠다고.
비행기도 무섭고 배도 무서운데 어떻게 다니는 거야?
저기 갓난애기 있는 사람은 애기가 엄청 잘 잘 수도 있어. 이렇게 이렇게 해주니까. <laughs> 응? 그 생각이 들었다니까?
아니야, 참아.
아니야.
노력하면 어려워.
아, 막 이렇게 이렇게 했다니까.
아, 계속 그러진 않았어. 막 세게 막 그럴 때가 있었어.
계속 그러진 않았는데 세게 그럴 때가 한 2시, 3시쯤에 그랬다니까. 나 너무 무서웠어. 난 배는 괜찮을 줄 알았거든.
수영 못하는데 어떻게 나는 수영도 못하는데.
난 수영은 잘하는데 근데도 그냥 그 무서웠어.
하지만 천만 다행인 건 여름이라서 물에 빠져도 죽진 않을 거 아니야.
그치. 상어가 없어야지, 상어.
상어 다 잡아 먹어야지.
몰라, 그렇게 먹고 싶진 않지만 궁금하니까.
먹어봐, 맛있어. 오랜만에 그 단맛이라. 아니야. 안 보여, 안 보여. 왜 이렇게 이 도약 구간이 짧으냐?
얘네들은 양보해.
아, 힘들어, 씨. 힘들어 죽겠네, 씨. 응? 응?
국이 맛있을 것 같은데?
어때?
야, 말아. 가자, 국 마셔.
얼마 끝나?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빨리 가. 아, 옆으로 더 갔어야지. 푸딩 같아.
이거라?
아, 줄은 다 끝나구나. 여기가 줄이네. 여기가 줄이야.
아래 이거 좀 들어봐. 아래가 좀 현 들고 있어, 되네. 아우, 힘들어 죽겠다, 나.
말차도 있나 보다.
버릴 거야?
응? 그냥 그걸로.
그냥 한번 먹어봐.
근데 이거 아이스크림 같아. 맞아.
아빠 한입 줘봐.
넣어봐, 넣어서 먹어봐, 이거를.
아, 치즈네. 이거 치즈인데? 약간?
치즈라고?
응.
맛있네.
맛있어. 이거 몰래 먹고 싶을 정도야.
몰래 먹고 싶을 정도야?
집에 있으면
한가쳐 보이기도 하고 밤 늦어서 그런가? 일단 마트에서 장을 봐왔고요. 원래 오늘 저녁에 히메지성 야경을 좀 구경하려고 했는데 뭐 비가 이렇게 와가지고
넣어놔서 내려놔. 떨어져.
어쨌든 그 히메지성 가까운 곳으로 주차장으로 이동을 해서 좀 그 유료 주차장에 자리를 잡고 거기서 1박을 보내고 주변 관광을 가능하면 하고 아니면은 내일 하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몇 시야? 8시 반이네? 안에 들어가 볼 수도 있겠다. 조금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저기 하면. 아, 어제 야경도 멋있었는데 비 오고 너무 습하고 더워가지고 나갈 수가 없어. 열려 있는 건가? 9시부터라고 돼 있는데?
17시부터인데, 아니, 17시까지야.
아, 거기 돌아서 서봐 이제.
이걸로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그치?
응.
신용카드를 넣으십시오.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겠지. 안에는 시원하지 않을까? 천수각 입구.
아직 들어온 게 아니었어.
가면서. 아, 신발?
Thank you.
아, 너 받았어? 맨발로.
움직임 많이 하네. 얼마나 다닌다.
그런가 보다.
장난 아니야. 죽는 거 아니야, 올라가다가?
발 헛디디면은
바로 밑으로 굴러 떨어지는 거 아니야? 좀 시원해진 것 같아.
조금 올라올수록 시원해지는 것 같아. 높아져서 그러는 건가? 어디 보자.
뭐야, 다 보인다. 그치?
응.
바다 어디 갔어?
그러니까.
오빠 일로 와봐.
아니, 엄마.
어.
토끼가 보이는데?
보여? 찾았나 봐.
<laughs> 진짜 보이네.
어.
찾았어?
어. 좀 이따 내려가자.
열두.
사람 많으니까.
뭐 달라 그래나 보다.
조금 줘. 가자. 가서 좀 잘라줘봐.
내 거야. 저리로 가.
두부 안 맛있어. 괜찮아.
오, 잘 먹네.
많이 얻어먹으면 힘쓰다, 야. 응? 좀 줘. 갔다.
절로 갔어. 아, 계속 알짱거리고 있었어.
친구들 막 잔뜩 부르러 갔나 보다. 야, 여기다! 이래서.
나 여기다 호구 잡혔다, 호구. 호구 잡혔다.
호구래. 호구라는 말은 어디서 배워가지고 이 새끼.
머리를 묶어야 될 것 같아, 더워가지고. 땀 너무 나서.
한국 사람들이 없어. 일본 사람, 중국 사람, 그리고 유럽 사람.
그래서 형아 너무 끈적거려. 혼나.
한국 사람을 거의 못 봐. 아, 응.
나가. 안 돼. 나 어디로 들고 가는 거야?
티켓.
조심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일로 가면 되나 봐.
이거 뭐야?
뭐라는 거야? 좋은 냄새나.
꽃
정원.
어, 정원.
시원해.
오, 시원하다.
응, 시원해.
의자네.
응.
이거 안에는 뭐야?
식당인가 봐.
어, 자동문이네? 어. 야, 아마 이렇게 커가지고.
예쁘다.
여기가 괜찮네.
오.
잘 해놨네, 정원을.
들어가고 싶다. 아, 들어가서 발자국 만들고 싶다. 안 와서. 큰일 날 뻔.
저쪽에 누가 쫓겨다니는데?
커피 마셔?
야, 안 오는 거야? 야, 빨리 와. 지금
군것질거리 파는 데들이 많네. 관광지라서. 버스가 이렇게 쬐끄만해?
사람이
셔틀버스인가? 히메지 셔틀버스인가 보다. 히메지 캐슬인가 보다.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네. 일이 시작된 건가?
원래 오늘부터 쉬는 날이라니까
근데 비가 안 와서 다행이다, 여기도. 비가 이제 안 오려나? 저기 주변으로 돈 내고 들어가는 건가 보다.
그리고 뭐야, 엄마?
와, 여기를 걷는 거네.
어?
이렇게 걷는 거야.
뭐 그래, 먹는 거라니까?
돈 내고 하는 거야?
아니야.
아까 뭐야? 와, 사람 왜 이렇게 많아?
하고 싶은 거 있나? 벨 이거 벨.
버스벨?
이런 거 말이야. 하차벨.
네.
왜?
하고 싶긴 했어.
뭐? 찾아봐, 엄마 찾아볼게.
잘 봐봐.
너 저쪽 엄마 이쪽.
뭐 칙칙 소리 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봐봐. 뭐 나왔어?
몰라.
무전기 나왔나?
응, 돌려봐. 열어봐.
아, 안 나, 소리 안 나는 것 같은데?
아, 소리 나는 거 같아.
나는 거라니까.
건전지 듣는 거네.
어. 비 안 오네.
비 오나?
어? 근데 저거 우리도 탈 수 있나? 달달달. 저녁인데도 덥네.
아니, 우산 아직은 비가 많이 안 오는 거.
많이 오는 것 같진 않아. 근데 뭐가 물방울이 조금씩 떨어지긴 해. 어? 먹을 거 안 된대.
원래 먹고 가야겠다. 먹고 가야겠다.
여기 물 있어?
어.
비가 좀 많이 와야 되겠다.
저기도 전망대처럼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야? 내가 보기엔.
미끄러워, 조심해. 미끄러워, 조심해. 일로 가야 돼.
어.
어. 빠야. 여기 서봐, 여기 봐봐.
뚫리면 끝장나는 거야, 이거.
갑자기 무서운 얘기하고 난리야?
저기 들어간다고? 아.
저기는 못 들어가지. 그래, 일로 와봐.